궁금러들아 안녕! 우리 집에 놀러 온 걸 환영해. 나는 지금 What's in my bag을 준비하고 있는데 궁금러들에게 제품을 소개하려고 이렇게 미리 받아봤는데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살펴보고 사용을 해보려고 해. 우리 궁금러들 나 믿지? 지금부터 다솜이의 검증 시간 함께 해줘. 궁금러들아, 궁금러들은 어떤 운동 좋아해? 나는 등산을 굉장히 좋아하거든. 이번에도 내가 북한산을 다녀왔는데 엄청 힘들었어. 거의 몸살이 났는데, 그래서 내가 산을 계속 가는 이유는 되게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서는 산 정상 찍고 내려와서 뭐 백숙 그런 것들이 되게 등산이 재밌는 이유 중 하나인데, 가끔 내가 과식을 좀 해. 내가 오늘 좀 많이 먹었다. 좀 죄책감이 느껴진다. 그럴 때 내가 궁금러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게 있어. 바로 짠! IM;BRO의 핑크 그린 다이어트 부스터야. 이게 뭐냐면 탄수화물과 체지방을 분해해줘서 과식해도 살찔 걱정을 줄여줄 수 있대. 게다가 이게 화장실도 잘 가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다이어트 할 때 그 변비가 고민인 궁금러들이 먹어봐도 좋을 것 같아. 내가 이게 촬영 전에 공부를 좀 해봤는데 이게 좀 다르더라고. 보통 다이어트 제품들은 탄수화물을 분해해주거나 체지방 분해해주는 성분 중 하나만 들어있는 제품이 많은데 이거는 신기하게 두 가지 성분이 다 들어가 있대. 그러니까 탄수화물 신경 쓰랴 뭐 체지방 신경 쓰랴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거 하나면. 또 여기에는 녹차 추출물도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귀찮게 티를 챙겨 마시지 않아도 되는 거야. 아, 올 여름에 비키니 다 같이 입어야 되잖아. 열심히 먹어야 돼. 이렇게 알약 형태로 아침, 점심, 저녁 언제 먹어도 상관없고 하루에 두 번, 두 알씩만 먹으면 된대. 꼭 밥 먹기 전에 먹어야 효과가 있고 자기 전에 챙겨 먹어야 효과가 있고 뭐 이렇게 시간 제약이 있으면 바쁜 날은 이런 걸 놓칠 수가 있잖아. 이거는 생각날 때 그냥 하루에 언제든 두 번 챙겨 먹으면 되니까 너무 간편한 것 같아. 내가 촬영 들어오기 전에 군것질을 좀 했거든? 그래서 나도 핑크 그린을 먹어보려고 해. 지금 먹어볼게. 가끔씩 이렇게 알약 먹으면은 그런 쓴맛? 한약 맛? 이런 게 느껴지고 그러면 좀 기분이 별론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안 나서 되게 먹기 편한 것 같아. 마법처럼 날렵해지는 그런 느낌? 핑크 그린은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성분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주 원료가 들어가 있어서 건강관리 차원에서도 먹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약 같은 거는 되게 꼼꼼하게 잘 살펴보고 먹어야 되잖아. 근데 이거 보니까 식약처 검증도 받았다고 하니까 안심하고 믿고 먹을 수 있겠더라고. 겨울을 보내면서 갑자기 이렇게 살이 찌거나 할 때 굶는 다이어트 그만하고 잘 먹고 잘 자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있다면 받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아, 어때?
나는 좀 먹고 나서 좀 되게 날씬해진 그런 기분이 드는데 이렇게 핑크 그린을 꾸준히 챙겨 먹으면서 적당한 운동까지 해준다면 분명히 우리 궁금러들도 예쁜 라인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탄수화물을 줄이기 어려운 궁금러들, 다이어트에 진심인 궁금러들, 이제는 핑크 그린 라인 부스터로 간편하게 살 빼고 건강관리하자. 그럼 안녕! 궁금러들 안녕! 나 방금 촬영 끝나고 집에 왔는데 조명 아래서 너무 오래 있었더니 피부가 좀 홍조나 이렇게 울긋불긋한 게 좀 생긴 것 같아서 내가 팩을 한번 해보려고 해. 우리 궁금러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팩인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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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1초픽의 감자 토너 패드야. 우리 감자팩 한번 하려면 준비할 게 너무 많잖아. 감자 갈고. 이 토너 패드에는 감자 추출물이랑 감자수가 들어가 있어서 꼭 감자를 붙인 것 같아, 얼굴에. 그리고 피부가 시원해지고 무향이라서 거부감이 없어. 피부가 안정되는 느낌? 이제 한번 사용해볼게. 이렇게 세안 후에 피부결을 이렇게 관리해주면 돼. 그러면은 죽은 각질과 트러블이 케어가 된다고 하거든? 이렇게 얼굴에 붙이고 있는 게 되게 기분이 좋아. 이거는 피부 트러블이랑 각질, 피부결 관리를 같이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 피부 트러블 생겼을 때 10분 정도 이렇게 팩처럼 붙여두면 진정이 되는 느낌이고 자극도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잠들기 전이나 화장 전에 사용하면 시간도 많이 절약되고 좋은 것 같아. 우리 궁금러들도 이 감자 토너 패드로 피부 진정시키고 아기 피부 되어보자. 그럼 안녕. 궁금러들 안녕. 요즘 들어 날씨가 너무너무 추운 것 같지 않아? 얼굴에 칼바람 맞으니까 피부가 얼었다 녹았다 난리가 아니야, 그치? 게다가 마스크까지 쓰니까 이쪽은 또 습기가 차서 총체적 난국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피부 관리를 위한 꿀템을 가져왔지. 짠! 이 제품은 바로 1초픽의 감자 토너 패드야. 내가 촬영을 하면서 조명 때문에 얼굴이 빨개지고 자극이 심해서 관리는 필수거든. 근데 피부 관리에는 감자가 좋잖아. 집에서 하면 너무 좋은데 한번 하려면 다 갈고 뭐 이래서 너무 불편한 게 많잖아, 귀찮고. 근데 이 감자 토너 패드에는 감자 추출물과 감자수가 들어있어서 감자를 붙인 것 같은 느낌이랄까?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내가 이제 직접 보여줄게. 짜잔. 이렇게 한 장씩 써주면 돼. 이렇게.
진짜 촉촉하다. 수분이 엄청난 느낌? 여기 패드 이렇게 보면은 엠보싱 면, 부드러운 면 두 가지로 돼 있어서 용도에 맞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 크기도 커서 좋네. 이게 너무 작으면은 여러 장 사용해야 돼서 불편하거든. 이제 내가 사용을 한번 해볼게. 나는 좀 부드러운 면을 사용을 해볼게. 패드로 피부결을 정리를 해주면 돼. 그러면 각질과 피부결 관리를 한 번에 할 수가 있는 거야. 지금 닦아봤는데 피부가 시원해졌어. 붉게 달아오르거나 트러블이 생긴 부위에 10분 정도 팩처럼 붙이고 있어줘도 돼. 진짜 편하지? 피부 예민한 궁금러들은 또 아무거나 못 쓰잖아. 나도 진짜 예민하거든? 근데 이거는 자극적이지도 않아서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도 안심하고 쓸 수 있을 것 같아. 또 향이 독하면 못 쓰는 사람들 많은데 무향인 게 호불호가 없잖아, 보통. 이건 정말 무향이어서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에는 미백이랑 주름 개선 효과도 있대. 그러니까 더 혹하지. 이것저것 바르고 관리하는 게 귀찮은 궁금러들은 이걸 기초 제품으로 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궁금러들아, 우리 자기 전이나 화장 전에 이것저것 관리하는 거 너무 귀찮았지, 그동안. 우리 이 감자 토너 패드로 간편하게 피부 관리해보자. 안녕. 궁금러들 안녕. 며칠 있으면 발렌타인데이야. 다들 남자친구랑 행복하게 지낼 준비 됐어? 남자친구가 있는지 먼저 물어봐야 예의지만 내가 그 생각을 안 한 거는 아니야. 남자친구가 있는 궁금러들도 남자친구가 없는 궁금러들도 남자인 궁금러들도 모두에게 필요한 정보를 내가 가지고 왔지. 그게 뭐냐면 바로 여신티켓이라는 앱이야. 자기관리와 피부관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꼭 필요한 앱인데 요즘 또 자기관리에 철저한 시대잖아. 다이어트, 헤어, 메이크업 등 여러 방법도 있지만 우리가 요즘은 또 이렇게 쓸 수 있는 현대 기술을 활용을 해줘야지. 이 여신티켓 앱은 피부 시술에 관한 플랫폼이야. 말 그대로 피부 시술의 정보를 알아볼 수도 있고 예약, 문의, 결제까지 가능한 앱이야. 이렇게 앱 눌러서 접속하고 들어가면은 홈 화면이 나와. 이것저것 나온다고 혼란스러워할 필요 없어. 내가 하나씩 다 알려줄게. 이 앱 하단에 있는 버튼을 내가 다 <laughs> 보여줄게. 먼저 시술맵은 원하는 지역과 시술을 검색할 수 있는 탭이야. 가장 유용하겠지? 예를 들면 이렇게 강남 피부과 부 이렇게 치면 피부 케어가 가능한 강남의 피부과가 나오는 거지. 전국 4,300여 곳의 피부과 위치, 시술 금액 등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진짜 편리해. 두 번째는 이벤트 탭이야. 이벤트 탭인데 여기 보면 관심도, 날짜, 리뷰, 가격뿐만 아니라 리뷰 베스트 100, 신규 시술 100, 여드름 개선, 모공 흉터 등 카테고리가 잘 나눠져 있어서 찾는 시간을 훨씬 줄여줄 수 있어. 이런 이벤트를 이용하면 훨씬 합리적이겠지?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시술 후기야. 솔직히 이런 후기들은 광고성 후기가 많잖아. 그 후기를 믿고 갔는데 실패한 경우 다들 있지? 근데 여신티켓에서는 이 여신티켓 앱을 통해 시술받은 사람만 후기를 작성할 수 있어. 보면은 피부 타입이랑 연령, 성별, 별점 순으로 나눠서 후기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잘 참고해봐. 그리고 시술 받기 전에 여기저기 알아보면서 상담받고 다니는 궁금러들 많을 거야. 근데 여신티켓을 이용하면 힘들게 여기저기 다니지 않아도 간단히 비대면 시술 문의가 가능하대. 먼저 이렇게 원하는 항목에 들어가서 쭉 밑으로 내려가면 시술 문의 탭이 있어. 시술을 문의하는 탭을 선택하면 언제든지 간단하게 시술을 문의할 수 있다는 거지. 내가 이제 예약하는 거 보여줄게. 이렇게 시술 맵에서 모바일 예약을 터치를 하면 모바일 예약이 가능한 병원들이 뜨거든. 이 중에서 원하는 병원과 받고 싶은 시술을 선택하고 결제한 뒤에 내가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선택해. 그럼 전화할 필요 없이 터치 몇 번만으로 진짜 편리하게 예약할 수 있어. 진짜 좋지? 궁금러들, 근데 여신 티켓에서는 혹시 모르는 시술 부작용에 대비해서 부작용 안심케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대. 그래서 부작용 기준에 부합하면 치료비 일부를 여신 티켓에서 부담해주는 건데 내가 그 기준에 맞는지 약관을 꼼꼼히 확인해야 돼. 물론 그 전에 받을 치료도 잘 골라야 되겠지? 궁금러들, 우리 이왕 시술 받을 거라면 이 여신 티켓으로 조금 더 똑똑하게 그리고 편하게 받아보자. 알겠지? 그럼 안녕! 궁금러들아, 너네는 가방 살 때 어떤 걸 보는 편이야? 내 생각에는 가방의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가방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어떤 소재로 만들어졌는지 이런 것들 다 전부 꼼꼼히 보고 사면 좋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번에 What's in my bag을 준비하면서 이 모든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가방을 알게 됐거든? 짠! 바로 이 가방인데 XD 디자인에서 나온 바비 소프트 백팩이야. 이 백팩은 드라마에도 몇 번 나온 적이 있다고 해. 심플하고 예쁘지? 7가지 컬러가 있어. 먼저 심플한 블랙 컬러, 그리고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는 네이비, 시크함과 멋짐을 다 잡을 수 있는 그레이. 여기 이렇게 통통 튀는 민트 컬러도 있고 너무 예쁘지? 포인트 컬러로 좋은 옐로우가 있어. 내 최애 픽은 사실 옐로우. 원색을 워낙 좋아해서 옐로우, 그리고 세련된 레드 와인색, 뭔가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카키색까지 이렇게 7가지 다양한 컬러가 있으니까 내 취향대로 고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이 백팩을 더 자세하게 소개해볼게. 먼저 백팩 한쪽을 이렇게 보면 여행 갈 때 캐리어에 끼울 수 있는 이런 끈이 있어. 스트랩이 있고 백팩 끈 사이에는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이런 포켓이 있어. 뭐 여기서 끝이 아니라 백팩 옆면이랑 뒷면에도 주머니가 있어서 핸드폰이나 지갑처럼 바로바로 꺼내야 되는 물건들을 넣을 수가 있어. 뭐 이런 게 없으면은 백팩 하나를 다 뒤져서 찾고 꺼내고 이런 게 너무 불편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수납력이 좋은 백팩은 굉장히 실용성이 좋은 것 같아. 이런 센스는 진짜 칭찬해. 이제 백팩을 열어볼게. 짠! 가방 안에 수납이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어. 깔끔하게. 제일 윗칸에는 노트북이나 뭐 태블릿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는데 최대 16인치까지 들어갈 수가 있대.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뭐 혹시 여행 갈 때 이 백팩 메고 싶은데 짐이 다 안 들어갈까 봐 걱정되는 궁금러들 있어? 나도 멀리 가끔 촬영을 하러 가게 되면 짐이 많아질 때가 있거든? 그럴 때는 방법이 있지. 여기에 이렇게 확장성 지퍼가 이렇게 있어서 지퍼를 이렇게 확장하면 가방이 더 커져. 혹시 이 기능에 놀란 거 아니지? 이제 더 신기한 그야말로 대박 기능을 소개를 해줄 거야. 밖에 있는데 갑자기 폰 배터리 나가서 난감했던 경험 나만 있는 거 아니지? 여기에 뭐가 있냐면 짠! 핸드폰 충전을 가방에서 할 수가 있어. 여기 가방에 충전 포트가 있어. 이렇게. 대박이지? 어디서든 충전을 자유롭게 핸드폰 충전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충전이 되는 거를 한번 보여줄게. 이렇게 가방에서 포트가 쑥 나와서 핸드폰을 이렇게 연결하면 충전이 돼. 디자인부터 수납, 기능까지 뭐 하나 빠진 게 없는 것 같아서 데일리로 매도, 놀러 갈 때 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내가 꼭 소개해주고 싶은 게 백팩의 소재인데 환경을 보호하는 재활용 소재로 만들었대. 너무너무 착한 백팩이지. 또 방수도 되니까 갑자기 비가 오거나 뭐 물을 쏟아도 문제없고 통풍이 잘 되는 소재라서 땀에 젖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백팩이야. 우리 궁금러들 마음에 쏙 들었으면 좋겠다. 언제 매도 좋은 이 백팩 궁금러들에게 추천할게.
궁금러들 안녕. 아, 이번 겨울은 유난히 더 추웠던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찬바람에 얼굴이 좀 많이 상했어. 또 마스크 때문에 피부 관리 진짜 힘들었다, 그치? 근데 내가 이번에 신박한 아이템을 발견해서 궁금러들한테 소개해주려고 이렇게 가져왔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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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APRILSKIN의 히어로 쿠션이야. 패키지 너무 예쁘다. 진짜 이번 겨울 나에게 히어로 같은 존재였어. 마스크 쓸 때 두꺼운 화장하면 힘들잖아. 그렇다고 뭐 얇게 하자고 하니 다 벗겨져서 힘들고. 근데 사실 예전에는 무조건 커버력 좋은 쿠션만 찾았거든? 근데 요즘은 얇고 밀착력 높게 발리는 걸 찾게 되더라고. 근데 이 히어로 쿠션이 내가 딱 원하던 그런 쿠션이라 요즘 정말 잘 쓰고 있어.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은 바르고 나면 피부가 매끈해 보이고 은은하게 광이 나더라고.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 시간이 지나면 얼굴에 화장품이 뭉치거나 피부 사이에 껴서 지저분해지는 제품들도 있잖아. 특히 코 옆쪽이나 볼 여기는 굉장히 예쁘지 않게 되고. 근데 이 히어로 쿠션은 그런 현상이 진짜 적었어. APRILSKIN이 쿠션 명가로 불릴 만큼 유명한데 온갖 노하우와 피드백을 쏟아부은 제품이 이 히어로 쿠션이래. 쿠션에서 중요한 게 커버력, 제형, 촉촉함? 근데 이 히어로 쿠션은 제형을 얇고 가볍게 피부에 표현될 수 있도록 엄청 공을 들였대. 그래서 나는 요즘 이 쿠션 하나로만 화장하고 다니는데 진짜 잘 쓰고 있어. 보면은 거의 다 써가는 거 보이지? <laughs> 내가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있어. 바로 이 퍼프야. 이거 좀 지저분하지? 보통 우리 쿠션 퍼프는 동그랗거나 네모난 모양이 많잖아. 근데 이거는 물방울 모양의 퍼프라서 코 옆처럼 이렇게 좁아지는 부분도 꼼꼼하게 바를 수 있더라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 이렇게 구멍이 잔뜩 뚫려 있어. 이 구멍이 500여 개 정도 된대. 어떤 퍼프는 얼굴에 발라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다 흡수해버리는 그런 퍼프도 있잖아. 근데 이 히어로 쿠션은 베이스를 다 먹지 않고 두드릴수록 베이스를 뱉어내면서 피부에 얇게 골고루 밀착되게 발라줄 수 있어. 그래서 바르고 나면 피부가 더 깔끔한 느낌인데 퍼프가 거기에 지대한 공을 한다고 하더라고. 진짜 하나하나 꼼꼼히 신경 쓴 게 보이지? 자, 이제 내가 직접 사용하는 걸 보여줄게. 일단 메이크업을 살짝 지우고 여기 이렇게 코랑 볼이랑 이 정도 이렇게 지웠거든? 바로 이렇게 커버가 엄청 촉촉하고 바로 이렇게 툭툭 두드릴수록 피부에 쫀쫀하게 착 먹는 느낌이 들어. 이게 밀착력도 장난 아니고 요즘 겉보 속촉? 뭐 이런 말 하잖아. 특히 이런 눈가나 코 옆쪽 이런 좁은 부위도 꼼꼼하게 커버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아. 어때? 커버력이 좋으니까 뭐 잡티도 없어 보이고 피부가 매끈하게 보이지. 이게 은은하게 속광이 올라와서 피부 표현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모공 끼임이나 들뜸도 거의 없고 내가 샵을 많이 다녀봤잖아. 같은 제품을 써도 전문가 손길이랑 일반인 손길은 진짜 다르거든. 이 히어로 쿠션은 내가 발라도 이렇게 샵에서 막 받고 나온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예뻐. 그리고 커버가 잘 되면 피부가 답답하거나 무거울 수도 있는데 이거는 얇아서 그렇지가 않아. 그래서 화장이 서툰 궁금러들도 이거 하나면 혼자서도 편하게 화장할 수 있을 거야. 쿠션 하나로 이런 표현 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왜 APRILSKIN에서 자신만만한지 알 것 같아. 커버력이 좋으면은 혹시 성분이 독할까 봐 걱정되는 궁금러들도 있을 것 같은데 히어로 쿠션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자극적이지 않고 피부 안전성 테스트까지 완료했대. 그러니까 피부가 민감한 궁금러들도 안심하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나처럼 촉촉하면서도 커버력 좋은 쿠션을 찾고 있는 궁금러들에게 이 APRILSKIN의 히어로 쿠션을 추천할게. 그럼 안녕! 궁금러들, 오늘 내가 준비한 시간은 모두 끝났어. 벌써 헤어져야 한다니 말도 안 된다, 그치? 난 오랜만에 이렇게 궁금러들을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즐거웠는데 궁금러들은 어땠어? 우리 궁금러들도 즐거운 시간이었길 바랄게. 난 다음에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새로운 아이템과 뷰티 팁을 준비해놓고 있을 테니까 나 꼭 다시 불러줘. 약속! 그리고 나와 함께한 시간이 즐거웠다면 좋아요랑 댓글, 알람 설정도 많이 많이 부탁할게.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자. 안녕.